자, 오바보와 LND 몬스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매치의 1라운드 경기에 밴 픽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지금 아모라클의 저격을 해서 이 아모라클의 스턴에 이렇게 스턴 먼저 받은 후 풍드래곤이 이 턴을 받아서 해제를 하겠다,
자, 일단
그렇죠.
이런 의도로 픽을 한 것 같은데 너무 빨랐어요.
아모라클이 계속해서 폭탄을 걸면서 견제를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 풍드래곤이 해제를 한다면, 예, 지금 빗나가면 또 벗어날 수 있고 한데 해제를 쓰지 않네요. 환기는 화백에게 줘서 이 면역을 유지하지 못하지만,
불안한 체력을 좀 유지하고 있는 오바보의 상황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아직 확실하게 정리가 되고 있진 않지만 너무나 많은 데미지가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예.
풍드래곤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죠.
아, 결국은 3번 스킬 한 번을 쓰지 못하고 그대로 retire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지금 풍유니콘이 한번 타이밍을 잡아서
일단 계속해서 따라가는데 성공을 하긴 했거든요. 성공을 했거든요.
아, 자, 여기서 한번 더
그렇죠. 여기서 두 마리가 한 번에 마무리가 됩니다.
아, 예.
그 한 턴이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결국에 따라가지 못하게 되면서 많이 밀리게 되네요. OBABO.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세미파이널 첫 번째 매치 두 번째 라운드 밴 픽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죠.
비추사위 유저들이 가장 싫어하는 몬스터가 또 풍드래곤 나이트거든요. 예.
이번에도 LND 몬스터가 선택을 계속 가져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쿨타임을 밀어놓은 모습이죠.
후타임 먼저 밀어버리고,
한두 마리는 잡을 수 있는 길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지금 암캐논걸 지금
이렇게 되면 잡진 못했는데요.
자, 이러면 골고루 체력 꽤 많이 깎아놨습니다.
물선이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 아, 지금
그렇죠.
변수 있는 몬스터를 미리 미리 차단해준 모습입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하나씩 확실하게 좀 잘라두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 암캐논 걸로,
확실히 직전 라운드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요.
자, 근데 일단 한 마리를 잘라내는데 성공했는데 살짝 부족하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지금 물선이 또 건재하고, 지금 물선이 2번 스킬, 3번 스킬을 다 쓰면서,
유지력을 뚫어내는데 집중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면역을 확실하게 지어주네요.
자, 예, 암캐논걸,
직전 라운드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물선까지.
마무리가 됐군요. 네, 첫 번째 매치 세 번째 라운드 밴 픽이 시작됐습니다.
풍드래곤 나이트가 밴당할 걸 알기 때문에 LND 선수는 비추사이를 밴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역시나 풍엘레이디가 먼저 턴을 먹을 거고 다음 턴은 아마 풍드래곤과 불사막여왕이 연계가 되겠죠.
자, 헬레이디가, 자, 풍헬레이디와 불사망 여왕이 초반에 에린 몬스터 선수의 CC 몬스터 두 마리를 바로 무력화를 시켰어요.
이번 스킬만 활용해주는 모습이고 여기서 아모라클까지
자, 이거 고정들을 바로 잡나요?
되나요? 자, 턴이 끝났습니다.
자, 바로 잡았습니다. 자, 여기서 근데 한 번 더, 자, 쿨 타임을 살려가지고 다시 한 번 풍헬레이디.
그렇죠. 자, 이번에도 초반에 좀 네, 템포를
그리고 여기서도 고정 데미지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가져가면서 OBABO 결국 이대로 경기 끝났습니다. 2대1로.
네, 세미파이널 두 번째 매치의 1라운드 밴 픽입니다.
이거 풍국지 여왕 지금 상위권에서 함정 카드로 간간히 쓰는 건데,
예, 해제로 이제 아모라클 밴하고 예, 면역으로 이제 비도공을 막아내겠다 이런 전략인 거죠.
자, 일단 풍국지가 굉장히 빠르네요.
여왕.
아직 응보작인지 아닌지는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공 가져가고 있는 트루웨일이고요.
예. 이거는 해제를 쓸 때 게이지업을 하면서 비동묘사에게 턴을 넘겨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스킬 쓰지 않은 거죠.
그렇죠.
면역을 뚫려면 해제 스킬 쓰긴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야, 지금
와, 데미지가, 와, 근데 이거 비둥묘무사가
잠깐만요. 지금 비동묘사가 일을 너무 잘했는데요?
자, 쓰다 들어갔습니다.
아니 일을 잘한 수준이 아니라 이거는 비둥묘무사가 풍국지 여왕이었는데요, 거의?
네.
예.
<laughs> 대박 났는데요.
자, 이거 지금
이 비둥묘무사의 용의 춤은?
자, 이러 하나 잘라냈고요.
<laughs> 자, 이거 어찌 보면 어이없이 끝나버렸습니다.
아, 이렇게 엄청난 플레이가 나오게 되면서요.
이거는. 예.
현재 하드브릭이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형국입니다.
비태왕이라는 면역러가 있고 무로컬트가 있다면 비둥묘무사를 굳이 밴할 필요는 없거든요. 물 머메이드에게 턴이 간다면 저 디버프는 빠르게 사라집니다.
자, 평타를 쓰지 않고 게이지를 안 주겠다는 거죠. 그리고 절망 잘 들어갔습니다.
폭탄을 걸면서 터트려야 되는데,
예, 폭탄이 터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비둥묘무사가 역시나 일을 해줘야 되는 판이죠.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이번에 체력 많이 깎아두긴 했었는데요.
자,
확실하게 끝내지 못하고 있는 형국이고요.
자, 이번에 방어력 약화가 걸려있어서 무서운데요.
들어갔어요, 이번에. 그렇죠.
폭탄 걸어놓고 비태왕
아, 결국
자, 사망했고요.
마무리합니다.
끝냈습니다.
자, 이거 오, 그래도 지금
지금 평타딜만으로 굉장히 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 자, 근데 여기서 잡아냈어요.
잡았어요? 잡아냈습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방어력 아까 걸리면 그냥 그대로 죽어버려요. 지금.
네, 말씀하신 대로 트루웨일도 따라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요.
자, 그렇죠.
자, 근소하게나마 살아있었지만 이번에 정리.
그 암사원 여왕 마지막 억제기였던 몬스터가 사망하면서 우후죽순으로 예, 사망하고 있습니다.
네, 에스터까지 들어가면서 정리 끝났습니다. 개체수 역전되면서 자, 밴 픽 시작됐습니다. 이제 1대1 서로 매치 포인트를 쥐고 있는 두 선수의 상황인데요.
1경기와 똑같은 밴 픽으로 가고 있습니다. 나는 틀리지 않았다. 지금 시전을 하는 거거든요.
<laughs>
네, 우트란.
자, 지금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용의 춤이, 아, 그렇죠.
설마요?
그렇죠.
이게 정상이거든요.
예. 자, 보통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의 해제 역할은 해줘야지만 이 하드브리 선수에게 승산이 있는 상황이에요. 그대로 비동에서 사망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면역을 건 이후에 풍국지왕의 2번 스킬 데미지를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자, 사망했습니다.
그렇죠.
유지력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이거 비동에서 사망하면은 해제로 없죠.
나틀란이 맞았다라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트루웨일입니다.
아, 게다가 지금 물선인에게 스턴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절망까지, 아,
자, 여기서 바라카 들어갔습니다.
자, 이것도 중요한데요.
절망도 잘 들어갔어요. 이러면은
잡아내야 중요하거든요. 처리 안 됐습니다.
잡아내지 못하면은 면역 들어가게
그렇죠.
아, 이렇게 되는군요.
되고요. 자, 그래도 이제는 트레 선수가 어엿한 우승 후보로서.
결국 역전을 해내면서 결승까지 가게 되는 트루웨일의 모습이었습니다.
OBABO와 트루웨일의 결승전 매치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의 밴 픽 살펴드리겠습니다.
한 번 잠들면 깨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둘 중 한 마리를 밴을 했습니다. 자, 일단 OBABO 선수의 전략은 비슷합니다. 이 물선인과 암캐논 걸로.
체력 많이 깎아두긴 했거든요.
예, 지금 여기서 비추 사이로 한 번 더 사이클을 돌린 다음에 마무리를 지을 수 있죠.
자, 여기서 2턴 동안 수면을 걸어놔야 되는데,
어우. 자, 여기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겠는데요, OBABO.
얘들아 잡아내나요?
화백쪽.
아!
오, 자, 마도살 먼저 자른 판단이었습니다.
예.
계속해서 밀어붙이겠다 오바보인데요.
그렇죠.
그리고 거의 태산으로 연계를 하는데 지금 빛뱀파이어가 살아있기 때문에 어쨌든 안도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예. 브루라클 또 솔로 캐리력이 충분합니다, 여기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화백까지 잘라냈고요. 캐논 잘라내면서 따라가고 있는 트루웨일. 힘이 많이 빠진 모습이긴 합니다. 오바보도요.
예, 지금 파망여왕은 공격 약화라도 좀 걸어줘서 보조를 해줘야 되는데 공격 약화도 지금 저항이 방금 떤 상황이고요.
아, 이 타이밍에 오라클만 잡을 수 있으면 되는데,
자, 일단 지어주고요.
아, 먼저 한 턴 한 턴을 수위 쓰지 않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조금씩 일방적으로 공격 들어가면서 첫 번째 매치를, 두 번째 라운드 BO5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결승전 매치입니다. 네, 역시 풍대본 밴이 되면서
자, 일단 선턴은 역시나 아까 보여줬던 압도적인 공격 속도의 풍엘레이디가 턴을 먹고 기절까지 걸었습니다.
예, OBABO 선수에게 한 턴을 준다는 거는
여기서 그리고 극지여왕까지 마무리를 할 것 같은데요. 암닌자가 죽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암닌자에게 턴이 갔습니다. 사실 빛뱀파이어가 중턴을 끊어서 암닌자를 잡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암닌자에게 턴이 가면서
트로이 선수도 가만히 있지 않고 반격을 해가지고,
프리딜 구도가 나왔고 빛뱀파이어가 전부 다 마무리할 것 같은데요.
네, 자스타 트루웨일 역전을 시켜가면서 형국이 좀 달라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 밴 픽에서 이제 물선인을 먼저 선전하려는 구도로 가고 있는데,
자, 면역러가 없는 걸 보고 브로컬트를 뽑아 들었습니다. 자, 역시나 역시 풍드래곤 나이트가 있기 때문에 먼저 턴을 먹고 게이지를 깎아줍니다. 언럭키 세븐으로 기절을 노려주는데 이게 안 되고
아, 예.
어떻게 할까요?
일단 근데 저항이 떴어요.
자, 일단, 아, 근데 저항이 떠버렸습니다.
아, 이거 큰데요.
밴 픽에서 졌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예, 졌다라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죠. 지금 자, 카르날이랑 지금 브로컬트로
오히려 3번 스킬 쓰지 않고, 그렇죠, 방어력 약화 건 다음에 헬레이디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렇죠. 거의 다 왔거든요. 매치 포인트 만들어내 가고 있는 오바보입니다.
자, 그렇죠.
예, 마도사 스택 빠졌어요. 이제는 잡아내면은 됩니다.
이러면은
네, 끝났습니다.
아,
OBABO. 오바보가 현재 2점을 먼저 가져가 있는 상황이고요.
트루엘 선수가 암캐논 거를 뺏어오는 건가요?
단단하게 라인업을 구축해 나가고 있는 오바보의 선택이었는데요.
자, 비스트라이더도 매턴 반각이 있으면서 굉장히 좋은 몬스터로 활용이 되죠. 여기서 고정됨으로 내리기까지 만들려고 했는데, 대신 여기서
어우.
예.
네, 이번에도 실패로 계속 버티고 있었던 모습입니다.
아, 예.
이제서야 내렸고요.
자, 아무래도 확실하게 좀 승부를 걸고 있지 않는 모습이긴 한데.
자, 버텨냈어요.
자, 버텨내면서 물드루이드의 패시브로 유지력은 엄청납니다. OBABO 선수.
자,
네, 자, 역으로 잡아내긴 잡아냈고요.
이제는 살려도 자, 불슬레이어가 살아남을 수 있다는 판단.
그렇죠. 아, 그래도
아, 근데
야, 정리가 되긴 돼요.
피해 감소가 있기 때문에 쉽게 잡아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암캐논으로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네, 잡아 냈습니다.
잡아내나요? 냈습니다. 자, 이거 특주를 바라다 기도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죠?
아, 이거 기도밖에 할 수 없었는데.
기도했습니다!
아, 이거 자, 왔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야기가 저 빛선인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이러면 달라졌습니다. OBABO.
자, 이게 되네요.
자, 이게 되나요, OBABO?
자, 물선이 마무리 하나요?
되나요? 아, 되긴 됐어요.
물선인은 마무리합니다.
되긴 됐는데요.
자, 마무리 했고요.
자, 이러면 비페어리킹까지 잡히면서 2대1의 상황.
아, 끝났습니다.
아!
OBABO가 첫 출전, 첫 우승까지.